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을이 되었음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기온도 많이 떨어졌고 땀도 안 나고 그리고 뭔가 발걸음이 가벼워진 것 같습니다. 이 가을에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더욱더욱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은 좀 특별히 조금 부담스러운, 마음이 조금 묵직한 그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목은 부르심과 부르심, 부르심과 사명을 버리지 말라 하는 그런 제목입니다. 부르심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가 운명이다, 뭐 이런 표현도 쓰기도 하는데 꼭 우리가 그런 용어를 안 쓰더라도 이 부르심이라는 게 있으면 신의 부르심, 자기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남들은 잘 모르는데 본인은 압니다. 아, 누구, 이 신이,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내가 이 자리에 이 일을 위해서, 이런 역할을 위해서 나를 부르셨구나. 또 내가 이렇게 부름을 받았구나. 이 일을 위해서 내게 이런 일이 지워졌구나. 짐으로, 사명으로, 책임으로 지워졌구나 하는 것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동시에 같은 말인데 부르심이라는 것하고 그 다음에 사명이라는 것하고 언제나 이 두 가지는 같이 따라다니는 말입니다. 마치 바늘과 실이 두 가지가 다 같이 있어야 유용하게 쓰이고 그 가치가 분명하게 드러나잖아요. 그와 같은 것입니다. 자동차 앞 타이어가 좌우로 이제 바퀴가 두 개인데 둘 다 타이어 압력이나 모든 장치들이 또 볼트, 너트 이런 조임도 잘 동일하게 이루어져야만이 핸들이 떨리지 않고 자동차가 잘 달릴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 개인을, 우리 개인을 부르실 때에는 반드시 거기에는 사명이라는 것이 동반되어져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부르심이라는 시간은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초등학교 때, 어떤 사람은 뭐 오십 살이 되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여러 가지 그런 상황들이 있고 형편들이 있었는데 그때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 하는 그런 인식을 갖게 됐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그걸 잘 인식을 못했는데 시간이 좀 지난 뒤에 그때 아, 하나님이 나를 그때의 그런 환경에서 그런 일들을 통해서 나를 부르셨구나. 그리고 동시에 나에게 사명을 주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부르심이 정말로 있단 말인가? 예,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 부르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생, 이 거듭남, 그리고 그것과 사명이라는 것이 있을까, 있느냐 하는 의문도 함께 가지게 됩니다. 여기에도 예라고 대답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거듭났다, 중생했다, 새 사람이 되었다. 새로운 생각과 가치관과 새로운 인생을 살게 되었다. 전혀 예상치도 않았던 방향으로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계획하지도 꿈꾸지도 않았던 어떤 일들이 일어나면서부터 내 삶이 그쪽 방향으로 다른 삶을 살게 된다. 이걸 우리가 사명이라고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것이 사람마다 개개인에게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흔히 하는 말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명이 있는 자는 죽지 않는다. 그 말을 풀이를 한다면 아직 사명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생활을 아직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이 세상에 살고 있다. 이렇게도 이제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게 정말로 있단 말인가? 예, 분명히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내적 부르심이 마음의 감동으로 때로는 예배를 드릴 때에나 혹은 성경을 읽을 때에나 어떤 생각에 잠겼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부르셨구나, 하나님 나에게 이런 사명을 주셨구나, 그런 마음을, 그런 감동을 갖게 됩니다. 그걸 보통 우리가 내적 부르심이라고 말하는데, 외적 부르심은 주변인들에 의해서 혹은 어떤 일들로 인해서 나와 직접 관련이 없는 거지만 그 어떤 일들로 인해서 내 마음에 생각이 움직이는 것, 내 마음에 뭔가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너는, 당신은 이런 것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살면 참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이고 저는 그렇지 않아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이렇게 거부를 하고 부정을 하지만, 그런데 그 마음이, 그 말이 이 뇌리 속에, 생각 속에 남아있어가 그게 문득문득 떠오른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어느 날 자기 마음에 부담이 생기게 되고, 아, 내가 이 길로 가야 되는가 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이것이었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가장 정확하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미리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시고, 네 가지죠. 미리 정하셨다, 예정하셨다, 미리 정하셨다, 그리고 때가 되어서 부르셨다, 그리고 부르신 그들, 그들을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고 의롭게 해 주셨단 말이에요. 의롭다라고 너는 의인이다. 네 죄를 다 탕감했다. 네 죄를 다 용서했다. 너는 의인이 되었다 하고 선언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영화롭게 하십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평소에 이 구절을 설명할 때에 영화롭게 하셨, 하신다라는 요 말, 요 말씀, 아직 요 의미는 개인에게 아직 남아있다. 하나님이 나를 미리 예정, 미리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동시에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데, 아직도 하나님께서 나를 완성시켜가는 온전한 모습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 과정은 아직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다 하면 영화로운 나라로, 영광의 나라로, 그게 천국을 가리키는데 그곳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게 곧 뭐죠? 이 인생을 마감하는, 개인의 생애를 끝내는 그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생애를 끝내고 끝내고 끝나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면 그 영화로운 자리로 나아가게 되고 동시에 내 인생이라는 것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영광스러운 영화로운 그 나라에서 영원히 그 복을 누리고 영광을 맛보고 찬송하고 그렇게 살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게 바로 내세가 되고 영생하는 나라, 영원한 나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 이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오 절 육 절 거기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라고 했습니다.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어머니의 모태에 있을 때 이미 하나님이 나를 택정, 택하시고 정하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때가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반드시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부르시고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세상에 나타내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사명, 하나님을 아는 우리의 사명, 혹은 내 인생이라는 것을 논할 때, 내 인생, 하나님을 알든 모르든 간에 인생이라고 논할 때에 그 인생이라는 것은 반드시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이라는 것이 거기에 내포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제 그것을 얼마만큼 잘 수행하느냐, 순종하느냐 하는 문제는 이제 이 개인적인 반응이라고, 응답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반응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조건과 내 계획과 내 꿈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사명을 주셨다. 내 마음에, 자기 마음에 내가 이 일을 해야 될, 되는가 봐. 내가 이걸 해야 될 것 같아 하는 그 부담감이 있다면 결국에는 그 일을 하셔야 됩니다.
시간이 스무 살이 될 수도 있고 오십 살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칠십이 되는 그런 나이가 많을 때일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내가 그 일을, 그 사명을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 해야 이 세상을 떠나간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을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일손을 다 놓게 되는 그 날이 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시간은, 우리가 시간이라고 말할 때 시간은 자연스럽게 늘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시냇물이 흘러가듯이 이십사 시간, 일주일, 이주일, 한 달, 일 년, 십 년, 이십 년, 세월이라는 건, 시간이라는 건 계속 흘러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시간 속에서 여러분이 사명을 다하느냐 못하느냐, 그것은 여러분의 선택과 결정에 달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반응에 따라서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은 부르심과 사명이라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도 본인도 그걸 조금은 인식은 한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반응하시는 게, 그게 훨씬 더 현명하고 명철한 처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열 살 때 불러서 믿음을 주시고, 어떤 사람은 서른 살에 불러서 믿음을 주시고, 그게 바로 이제 거듭남, 중생하는 것입니다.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태까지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삼십 년이든 살아온 삶의 그 모든 여정을, 과정을 다 정리하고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하나님이 새 사람 되게 하시는, 중생하게 하고 거듭나게 하시는 그 작업을 하십니다. 쉽게 이야기하면은 술을 좋아하는 분이 있단 말이에요. 술을 먹는 즐거움이 있잖아요. 그 행복감이 있다고요. 그리고 그 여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내가 이 술을 끊고, 내가 그렇게 좋아하던 술을 끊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뭔지 그걸 내가 알아서 그 방향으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야 되겠다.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고 마음의 결단을 하고 결정을 하고 실천을 한다.
반응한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거듭나는 거예요. 중생하는 거예요. 거기에는 반드시 지난 날들에 대한 회개가 따라옵니다. 회개. 그래서 지난 시간들을 회개하고, 그리고 새, 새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으로 죄사함을 받고 탕감을 받고 용서를 받고 그 죄의 종이 안 되고 자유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따라 우리가 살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게 사명이라는 겁니다. 그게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은 거룩하신 부르심입니다. 거기에는 사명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 사명, 부르심과 사명이라는 것을 묶어서 소명이라는 콜링, 소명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그 소명, 그 소명은, 그 소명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따라서 되어진 일이다 하는 말. 다시 말씀드리면은 제가 원했던 것도 아니고 바랬던 것도 아니고 구했던 것도 아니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라고 요청한 것도 아니고 도움을 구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은 이미 정해져 있고 때가 되어서 나를 부르시고 나에게 그 마음을 주셔서 그 생활을 하도록, 그 길로 가도록 하시는 것. 그걸 전체적으로 소명이라고 하는 단어를 이제 쓸 수 있는데 그 소명, 그 부르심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내 계획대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어진 것이다. 그래서 내 입장, 내 입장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저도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고백을 많이 합니다. 저같이 못나고 부족하고 약하고 때로는 어리석고 우둔하고 그런 저를 하나님께서 목사로 부르셨단 말이에요. 목사로 세우셨다.
그래서 이것이 처음에는 얼마나 두렵고 부담스럽고 벌, 심장이 뛰고 막 손발이 저리고 엄청나게 부담스럽다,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하나님의 소명이라는 것을 자꾸 인식해 갈수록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은혜로 되어진 일이구나 하는 것을 인식할수록 자유함이 있고 평강이 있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베드로후서 일 장 십 절 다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굳게 하라 그랬어요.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든든하게 하라. 흔들리지 마라. 요동하지 마라. 변함없이 충성스럽게 부르심과 택하심을 쫓아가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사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제가 설명을 드리면 하나님과 함께 거한다, 같이 산다는 말이죠. 하나님과 같이 생활해 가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심에 대해서 요동하지 아니하고 힘이 들어도 시련이 있고 역경이 있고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그래도 답답함이 있고 그래도 그 길로 그 방향으로 계속 가라 하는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든 모르든 예수님을 알든 모르든 여러분 개인의 마음속에 감추어진 게 있어요. 묻어놨던 게 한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쉬운 말로, 아, 내가 그걸 해야 되는데, 내가 그것을 반드시 해야 되는데, 내 생애를 사는 동안, 내 일생을 사는 동안에 그 일을 내가 꼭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은 다른 일을 하고 있어. 나는 이걸 하고 싶은데, 나는 이걸 하고 싶은데 왜 내 마음에는 왜 자꾸 그 생각이 자꾸 떠오르지? 또 어떤 사람을 만나면은 내보고 자꾸 그걸 확인한단 말이에요. 잘하고 있습니까? 예. 대답은 하지만 마음이 괴로운 거예요. 왜? 실제로 내 마음속에 숨겨놓은 그 한 가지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그냥 내가 좋은 대로, 내 급한 대로 돈 버는 일에, 또 내 지위를 위해서, 내 직책을 위해서, 또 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꿈이라는 거, 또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아주 지혜롭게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렇지만 자기 마음속에 묻어놓은 한 가지가 있다. 이거는 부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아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것을, 감춰놓은 그것을 끄집어내서 그것을 한번 고백해 보시기. 가족에게도 친구들에게도 때로는 하나님께도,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이걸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당장 내가 돈을 벌어야 되고 지금 내가 당장 이 일을 해야 되는데 내 마음속에 내, 내게 주어져 있는 이 숙제 한 가지, 이것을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그래서 의논을 해보고 대화를 해보고 기도를 해보면은 방법이 나오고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부르심과 그 사명에 대한 명확한 방향성을 갖게 되고, 그리고 그 직무를 감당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에 대해서 버리지 마시고 멀지 않아, 멀지 않아 여러분들이 그것을 끄집어내서 여러분의 삶을 다시 재구성해가는, 새롭게 방향을 잡아가는 그런 아주 특, 특별한 뜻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영화롭게 하실 것입니다.